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다름이 아니라 지금 제가 여기 전복죽 <laughs> 또 전복죽 동영상으로 이제 저의 이야기를 좀 여러분께 드리려고 지금 전복죽은 영상은 전복죽이지만 지금 이제 여러분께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이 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지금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어요. 아까 쇼트 영상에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저희 유튜브에 좀 이상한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이상한 사람이 약간 이상한 댓글 달고 막 이러고 있는데, 다른 분들은 이제 이상한 댓글 달고 나쁜 댓글 달면은 뭐 그런 분도 없으시지만, 한 분 있었어요, 저번에. 그분은 이제 제가 그걸 지우니까 그다음부터 안 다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상한 어떤 한 사람이 댓글 지웠는데 또 이상하게 또 달고 그래요. 좀 이상한, 지금 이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 같은데, 우리 핑크 아이스크림 유튜브 구독자분들 계시거든요. 지금 이분 댓글을 만약에 혹시 발견이 되면 그냥 무시하세요. 이 사람은 지금 뭔가 이 세상을 좀 이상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 같은데, 자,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시죠? 자, 쓰레기는 어떻게 한다? 쓰레기는 자, 쓰레기통에 넣고, 자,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재밌게 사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시니까, 자, 제가 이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영상은 옛날에 찍은 것이지만 제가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토요일에는 제가 녹음 안 하잖아요. 여러분께 보내드리지 않는데, 지금 요리학원 지금 양식 배우는 거 지금 바로 끝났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이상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올린 거예요. 올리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좀 새로 오시는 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지금 여기 이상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댓글 혹시 보시면은요, 아, 이 사람 좀 이상하니까 그 댓글은 그냥 투명인간 취급하시면 돼요. 이제 오늘부터, 자, 우리 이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어떻게 한다?
네, 투명인간 취급하고, 자, 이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니까 우리 투명인간 취급하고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고 행복하고 재밌게 산다. 자, 여러분 아시죠? <laughs> 자, 우리 작은 아버지가 네, 경찰이라서 네, 벌써 그 사람은 신고했습니다. 경찰에. 자, 이제 벌금 엄청 많이 물을 거고요. 댓글 달면 달수록 벌금 올라가는 거니까 자, 그 사람만 손해예요. 일단 제가 지금 이제 영상 지금 찍고 있는데 일단 오늘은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요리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며칠 안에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요리 제가 만든 거 여러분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첫눈이 왔잖아요. 예쁜 첫눈 잠깐 아침에 내렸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 자, 이것이 바로 인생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 인생을 이제 아름답게 이렇게 살려고 그러는데 이상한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회에 물을 흐리고, 네, 이런 사람들. 자, 우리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투명인간 취급. 자, 우리 유튜브 오시는 분들, 자, 이런 사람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우리 인생을 이런 사람 때문에 우리 인생이 자, 계속 아름답게 가야 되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네, 투명인간 취급, 네, 하고, 자, 쓰레기들은 어떻게 합니까? 쓰레기통에 자, 넣고 <laughs> 이상한 댓글 지우면서 네, 경찰에 벌써 신고했으니까 자, 그 사람은 벌금 물게 되겠죠? 자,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참 여러 가지 법적인 것들이라든가 자, 이런 것들이 우리 이 사회에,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자, 민주주의 국가이고 법치주의 국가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사회에 물을 흐리는 이런 사람들은 네, 법적으로 네, 벌금 받고요. 이렇게 투명인간 취급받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자, 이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이렇게 불쌍하면 이렇게 댓글을 삭제하는데도 계속 올리면서 네, 이런 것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의 인생이 참 얼마나 이 사람이 이 세상을 이렇게 살아나가는데 참 여러 사람들한테 쓰레기 취급받으면서 네, 살아가는 거. 자, 우리의 인생을 잘 살아가야 되겠다는 거. 자, 오늘 또 한번 여러분들 보면서요. 자, 오늘 하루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 핑크 아이스크림은 자, 계속 이 사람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네, 이 사람은 벌금 많이 물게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